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서 이 장 십일 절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이 장 십일 절로 십오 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넘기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사사기 이 장 십일 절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다음 세대를 위하여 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이스라엘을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들에게 언약하신 약속의 땅, 그 약속의 땅을 허락하셨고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도록 힘을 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온전히 순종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렇게 온전히 순종하지 않는 것, 약속을 따라 행하지 않는 모습은 인간관계에서도 종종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어려울 때는 겸손하다가도 일이 잘 풀리고 근심이 없어지면 어려울 때 우리가 받았던 고마움과 은혜를 잊어버리고 모두가 내가 잘나서 그리 되었다, 내가 잘나서 잘 되었다라고 생각하는 교만한 마음이 들어오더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도 그랬습니다. 약속의 땅을 정복하는 과정에서 어려운 시절 하나님이 주셨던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약속의 땅을 차지하니까 자신들이 잘나서 약속의 땅을 차지하게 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고 이방인들을 온전히 쫓아내지 못하며 그들과 어울려 살아가는 선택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방인들과 어울려 살아간다, 이것은 단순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신을 버렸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버렸다.
이방신에게 제사하고 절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이방 문화를 선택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을 단순히 버렸다가 아니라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위였으며 약속을 배반하는 행위였습니다. 이런 행위를 보신 하나님은 이런 이스라엘의 태도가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에 있어서 가시가 되고 올무가 될 것이다, 이렇게 경고하셨던 것입니다. 이런 경고에 이전 칠 절의 말씀에서는 여호수아가 살아있을 동안에 이런 경고를 하니까 세겜에서 여호수아와 함께 백성들이 모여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우리도 당신과 함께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이렇게 맹세하였던 것입니다. 울며 회개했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문제는 그 다음 세대였습니다. 십 절에 보면은 그 세대의 사람들이 다 죽고 난 후 나도 당신과 함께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울었던 사람들이 다 죽고 난 후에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다음 세대라 말하지 아니하고 다른 세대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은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을 정복한 세대, 그 세대가 죽고 그 이후에 드러나는 세대를 다음 세대가 아니라 다른 세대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다음 세대라는 것은 그 전 세대를 이어받은 세대를 다음 세대라고 합니다. 그런데 다른 세대다라는 것은 전 세대와 차별된 다른 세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어받은 것이 아니라 다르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차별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등장하는 다른 세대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여호와를 알지 못했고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도 알지 못했다. 성도 여러분, 불행하게도 믿음이 없는 세대는 도무지 하나님이 누구인지 모르는 다른 세대가 탄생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있었던 일 세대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 순종하였던 세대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알았던 세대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명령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았던 이 가나안 일 세대가 가나안 주인, 주민과 타협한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첫째로는 이만하면 되었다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에 가나안과 타협했다는 것입니다. 이만하면 되었다라는 생각이 불순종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청지기로서의 사명을 잊어버리게 한다는 것입니다. 충분히 먹을 만큼 살 만큼의 땅을 얻게 되니까 이제는 더 이상 전쟁하기가 싫어졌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믿음의 치열한 싸움을 하며 살기보다는 적당히 타협하며 편안히 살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지만 이 정도면 족하다, 여기까지 왔으면 됐다, 이제 그만하면 되겠다, 이 생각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세대가 탄생하는 그런 일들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무엇입니까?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가나안과 타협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원래 목축하는 사람들이었지 않습니까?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을 지냈습니다. 농사를 지어본 일이 없는 세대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나안을 정복하면서 농사를 지어야 하는 사-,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가나안 사람들에게 농사 짓는 법을 배웠습니다. 문제는 당시 농경법에는 종교의식이 포함되어 있었더라는 것입니다. 마치 한국에서 개업식하고 뭐 농사 짓고 뭐 자동차를 사고 할 때 어떤 일 합니까? 돼지 머리에 절하고 고사떡을 돌리고 뭐 막걸리를 뿌리고 하는 그런 종교적인 의식이 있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당시 씨를 뿌리고 거두고 할 때에 그 씨를 뿌리고 농사를 주관하는 신들에게 절하고 제사하고 예배하는 의식이 이 농경 가나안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에 직면하면 믿음의 문제는, 신앙의 문제는 항상 뒤로 미루는 그런 태도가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고삼 입시가 다가오면 어떻습니까? 당연히 교회에 나오는 것을 멀리합니다. 성도들도 아, 쟤는 고삼이니까 교회 안 나와도 된다. 부모들이 방조를 넘어서 적극적으로 그들의 교회 활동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좋은 학교를 간 자녀들이 과연 대학 입시와 같은 어려운 일들이 그들의 삶에 닥칠 때에 어떤 선택을 하겠습니까? 그래, 내가 어려운 일 닥칠 때 교회 나가지 않고 열심히 공부해서 대입에 합격했으니 이제 이 문제도 잠시 교회 안 나가고 이 문제를 열심히 해결하면 풀어지겠지. 이런 다른 세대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좋은 학교를 간 자녀들이 인생에서 어려운 일들이 닥칠 때 과연 교회에 나와 기도를 하겠습니까? 기도해서 문제를 풀어본 적이 없는데 무슨 교회에 나와서 믿음의 생활을 할 수 있으리라 기대하겠습니까? 비즈니스에서 어려운 일이 있고 건강에서 어려운 일이 있고 인간관계에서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어 기도하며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데, 그렇기보다는 인간적인 방법, 세상적인 방법을 총동원하여서 불법이 되었던 거짓이 되었던 악한 방법이 되었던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먹고 사는 문제를 먼저 해결하려 들려 하지 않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이것이 다른 세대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이만하면 되었다라는 생각, 먹고 사는 문제를 무엇보다도 신앙보다도 중요시 여겼던 그들의 일 세대의 이런 생각이 그 다음 세대가 믿음을 이어가지 못하고 다른 세대로 변질되는 그런 일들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한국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교회도 뜨거운 신앙으로 열정을 가지고 전도하고 영혼구원, 구령의 정신으로 복음 전파를 하던 시대와 그런 세대가 있었는데, 어느덧 교회가 큰 건물을 가지고 교회가 많은 인원을 가지고 그런 역할을 감당하겠다, 그런 욕심을 부리고 할 때에 어떤 일들이 벌어집니까? 교회 건축을 크게 하면서 목표 달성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부정적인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큰 건축을 하면 된다. 불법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일을 시키고 돈을 모으고 그리고 나서 이것을 하나님이 하셨다, 이렇게 포장해버리면 교회가 외형적으로 아무리 커지고 창대하게 되어진다 한들 과연 그곳에 하나님이 거하시겠습니까? 전쟁을 경험했습니다. 극심한 가난 속에서 빠른 경제 성장을 경험했습니다. 교회 성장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한국교회는 그렇게 교회가 성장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에 대한 간절함을 상실해버린 것입니다. 도리어 치열한 경쟁, 생존 경쟁 속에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 믿음의 열정과 믿음의 전통을 이어주기보다는 야, 먹고 사는 문제 이렇게 하면 돼, 세상과 이렇게 타협하면 돼, 적당히 하면 돼, 이런 세상적인 방법을 가르쳐주는 한계에 부딪히지 않았나 우리는 돌이켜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는 사이에 우리의 다음 세대는 자연스럽게 다른 세대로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사사기서 이 장 십일 절로 십오 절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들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 넘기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아멘. 성도 여러분, 이것이 다른 세대의 운명입니다.
다음 세대가 아니라 다른 세대는 이러한 상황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진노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지금 잘 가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은 여호와의 진노를 피할 수 없게 될 것이다. 그들의 행위로 말미암을 결과가 바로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사는 인생이 된다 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물론 물질적 환경에 대해서는 자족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런데 이 자족하는 마음이 이만하면 됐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관계, 신앙의 관계에서는 이 정도면 되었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먹고 사는 문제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예배보다, 기도보다, 성령보다, 믿음보다 앞서는 순간 우리의 다음 세대는 다른 세대로 변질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에 집중할수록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지 않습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먹고 사는 문제를 걱정하지 말라가 아닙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그 믿음의 태도로 말미암아 다음 세대로의 믿음이 전달되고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오늘 걱정은 족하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오늘을 충성됨으로 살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 도와주신다 약속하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러한 믿음으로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이웃들에게 믿음의 모범이 되어 주셔서 다른 세대가 아닌 다음의 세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 거하는 믿음의 가정, 믿음의 나라, 믿음의 공동체, 믿음의 교회를 이루어가는 우리 시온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만하면 되었다, 이 태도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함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먹고 사는 문제에 집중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도외시하고 멀리하였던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며 하나님, 우리의 삶의 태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로 변질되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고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다음 세대가 우리의 태, 그 잘못된 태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사는 인생이 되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단단히 붙들고 자족함으로 미래를 염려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보다 기도보다 성령보다 앞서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시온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모범이 되어 다른 세대가 아닌 다음 세대를 이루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 거하는 믿음의 가정을 다 이루는 우리 시온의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Singing songs of high praise, we are coming to you, dancing before your throne.